안녕하십니까. 한의학 박사 이계복 원장입니다. 오늘은 똑똑한 한의학 17편으로 밤에 가려운 피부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밤에 더 가려운 피부병을 음성발진이라고 합니다. 밤에 피부가 가렵다고 낮에는 피부가 하나도 안 가려운 것은 아닙니다. 피부의 가려운 비중이 밤에 더 심하다는 것입니다. 낮과 밤의 가려움의 비중이 비슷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때에는 음과 양의 비중의 치료법보다는 장부의 허약과 항진에 맞추어 치료하면 됩니다. 피부병은 아주 다양하고 여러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크게 나누어서 세균성과 비세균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세균성과 곰팡이로 오는 피부병은 양약으로 더 잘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 비세균성의 경우는 지금도 잘 치료되지 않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많이 찾아오는 노인성 피부 가려움증도 대부분 여기에 속합니다. 이렇게 밤에 더 피부가 가려운 피부병인 음성발진은 한의학적인 치료로 아주 잘 치료가 됩니다. 아래의 자료 사진으로 밤에 가려운 피부병의 치료 예를 보겠습니다. K00 33세 남자, 3월 18일의 21분의 한약을 복용하고 약간 피부가 심해진 상태의 사진입니다. 5월 26일에 81분의 한약을 복용하고 심해졌다가 조금 줄어든 상태의 사진입니다. 8월 8일에 121분의 한약을 복용하고 흔적만 남아있는 상태의 사진입니다. 가려움이 없어지고 흔적만 남아서 치료를 끝냈습니다. 이 피부의 흔적은 수개월 이내에 치료를 안 해도 차차 없어집니다. L00 68세 필자가 음성발진으로 피부 치료가 되었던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초기 자료사진은 4월 28일에 음성발진이 생기고 수일이 지난 사진입니다. 왼쪽이 발진의 범위가 더 넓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5월 3일에 16일간의 한약을 복용하고 가려움증과 피부가 조금 좋아진 상태입니다. 세 번째 사진은 5월 24일에 34일분의 한약을 복용하고 90% 좋아진 상태의 사진입니다. 네 번째 사진은 6월 4일에 완치된 모습입니다.
흔적이 아주 미세하게 남아있지만 수일이 지나면 없어집니다. 밤에 가려움과 피부염이 심했는데 모두 좋아졌습니다. 피부병의 한약의 치료 효과를 다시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상식적으로 피부는 더울 때 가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밤은 온도도 낮고 움직임도 없는 시간이므로 피부가 가려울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밤에 가려운 것은 서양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서양의학에서는 이런 경우에 유전적 소인을 갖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도 일부는 해당될 수 있지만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훨씬 많습니다. 첫째는 식생활이 대부분 열량이 많은 고칼로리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으로 봅니다. 열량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몸에서 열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몸이 가려운 피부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면역력의 저하입니다. 똑똑한 한의학 16편에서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대체로 1980년대부터 치료하였는데 그 당시에는 좀 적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1990년대 이후에는 아토피 피부염이 3배 이상 늘었습니다. 불과 10여 년 사이에 아토피 피부염이 3배 많아진 것입니다. 유전적 소인이라고 한다면 부모가 3배 이상 아토피 피부염을 앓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조사에 의하면 선진국이 될수록 2배에서 3배 이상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선진국이 되면 먼저 위생이 좋아집니다. 위생은 더 좋아지지만은 오히려 아토피 피부염을 유발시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환경이 깨끗해지면은 세균과의 싸움이 적어지므로 내 몸의 면역력이 더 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러지 질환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음성 발진의 치료. 첫째, 음기를 보충해주는 한방치료를 합니다. 첫째, 한약치료. 음기를 보충해주는 한약을 보통 2에서 3개월간 복용하면 잘 치료됩니다. 두 번째, 침구치료. 보조적으로 침구치료를 병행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침에 두려움이 있거나 내원하기가 어려운 경우는 침구치료 없이도 한약 복용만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밤에 많이 가려운 것은 첫 번째, 한의학적으로 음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 음기라는 것은 진액을 말하며 인체의 피와 호르몬 등 세포에서 필요한 물질들이 총체적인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 노인성 피부 가려움증. 나이가 들수록 몸의 진액이 부족해짐으로 인해서 밤에 가려움증이 더 잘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우선 간단히 집에서 들기름이나 올리브 기름을 한 스푼씩 식사 시마다 복용하거나 야채에 드레싱해서 드셔도 좋습니다. 가벼운 피부 가려움증이나 변비로 발생하는 경우는 이것만으로도 치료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안 되면은 한약을 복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여자에게 많습니다. 여자는 남자보다 음기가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남자보다 여자에게 밤에 피부의 가려움과 밤에 피부염이 잘 생깁니다. 음성 발진과 아토피 피부염 등 대부분의 피부병에 닭고기나 계란, 인삼, 홍삼, 꿀, 카레를 많이 먹으면 쉽게 발병하거나 재발하기 쉽습니다. 피부병은 오장육부의 기능과 활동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원인에 따라서 오장육부의 활동을 한의학적으로 상승시켜 주거나 억제하는 치료를 합니다. 이러한 한의학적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음성 발진이 치료되는 것입니다. 특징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밤에 더 가렵다. 한의학적으로 밤은 음의 기운이 활동하는 시간입니다. 이 음기가 부족하면 밤에 더 가려운 것입니다. 두 번째, 왼쪽이 더 많이 가렵습니다. 좌우의 개념으로 볼 때는 왼쪽은 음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왼쪽이 더 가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피부염의 범위를 왼쪽과 오른쪽을 비교해보면 왼쪽 편의 피부염의 범위가 되게 넓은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의학적으로만 설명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세 번째, 상하로 비교해보면 하체 쪽이 더 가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상체는 양의 부위이고 하체는 음의 부위이기 때문에 음기가 부족하면 하체가 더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상에서 한의학적 치료는 환자의 음과 양의 상태, 즉 밤과 낮, 상체와 하체의 가려움 등을 원인에 맞게 치료하는 실증적인 살아있는 한의학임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밤에 가려운 피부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똑똑한 한의학 18편에서는 낮에 가려운 피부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을 한의학에서는 양성발진이라고 합니다. 이 낮에 가려운 피부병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아래의 붉은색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또 유튜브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의학 박사 이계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